근데 오늘 보니까 이십일일 날 대국민 대화를 한다 그러는데 그때 그 얘기하면은 뭐 이 주일이 가겠어요? 일주일이 가겠어요? 그냥 집어넣겠죠. 그 얘기하고. 그리고 지지율 또 한 오십, 구십 퍼센트 딱 올려놓고 그 다음에 또 윤석열이 또 집어넣고. 아니 이재명도 집어넣는데 윤석열 집어넣는 건 이유도 아니죠. 야권의 후보와 잘못된 게 있는데 집권 여당의 자기 식구들도 죄가 있으면 집어넣는데 반대로 하게 되면 역효과가 날 수 있지만 이재, 그래서 이재명 먼저 집어넣고 윤석열 그냥 코마 상태로 그냥 팔다리 다 잘라놓고 해롱해롱 되는 엑스트라 역할, 김동연을 띄우기 위한 상대 배우 역할로 가지고 놀 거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했어요. 제가 두 달 정도 올해 말까지 욕을 먹으면 되겠구나 했는데 이 문재인이 움직이는 걸 보니까 한 달만 욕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자기가 왜 윤석열을 지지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쨌든 현실적으로 짓밟히는 걸 봐야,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아 뜨거라고 느껴봐야 그때서 아 뜨겁다 그러지 몰라요. 그리고 어차피 다음 달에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석방이 되시면 찐 보수 세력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분명히 이제 들고 일어날 것이고, 그러면 이제 그거를 막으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겠죠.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추려갖고 밟아 제끼면 되는 거예요. 어느 놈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역행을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것들을 걸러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나중에 정권을 잡더라도 또다시 지금 현재와 같은 이 보수 간첩당이 하는 짓거리가 나오지 않는 거지, 싹 그냥 이번, 이번 기회에 싹 다 청소하자는 거예요. 예. 윤석열이 죄는 뭐 제 방송을 보시면 알겠지만 전 방송들 한번 보십시오. 뭐 죄가 한두 개입니까? 최근에도 계속 죄를 저지르고 있고, 대선 토론에서도 무자비한 거짓말을 치고 있고, 경선 과정에서 돌아다니면서도 다 거짓말을 치고 앉아있고, 쉽게 얘기하면 대표적으로 헌법은 지가 무너뜨려 놓고 무슨 헌법 가치를 논하고 있고, 박근혜 대통령은 구속수사를 할 마음이 없다라고 뻔뻔하게 얘기하는데, 제가 입이 부르트도록 말씀드렸지만 서울중앙지검장 때 별건 수사로, 불법적인 벌, 별건 수사로 지가 사인하고 지가 는 게 명확한데도 불구하고 국민 앞에서 지 한번 살아보겠다고 국민들을 곤충으로 그냥 밀어붙이면서 박근혜 대통령 말을 하지 말던가, 차라리 그냥 쥐가 죄를 졌으면 말을 하지 말던가, 그냥 물어보지도 않는데 쥐가 그냥 기사를 막 쓰잖아. 박근혜 대통령을 자기는 구속수사할 마음이 없었다 그러면서 전 어, 죄를 저 검찰총장한테 어, 전 검찰총장한테 떠넘기고 자빠졌고, 아니 역사가 증명을 하고 이제 진실이 다 드러났는데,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은 윤석열이 그냥 뭐 특검에 수사원으로서 수사검사로서 그냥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줄 알지만 몇 번을 얘기해요. 윤석열이가 이거는 박영수 특검이 아니라 윤석열이 주가 돼서 다 한 거다. 그리고 얼마 전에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홍준표 의원이 질문했던 그 보건복지부 장관 문형표 장관 얘기했던 것도 약간 이렇게 크로스가 됐는데 <clears throat> 면죄부를 준 건 사실이고 거기서 빠져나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팩트를 제가 그 다음날 말씀을 드리다시피, 드렸다시피 윤석열이가 수사 사 팀장으로서 본인이 야밤에 문형표 장관을 불러다 놓고, 물론 처음에는 본인이 수사, 신문을 안 했죠. 부부장 검사가 했다가 회유가 안 되고 원칙대로 이 문형표 장관이 박근혜 대통령이 시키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니까 조작 날조의 달인인 총사령관인 윤석열한테 그 부부장 검사가 문형표 장관을 끌고 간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서도 똑같이 얘기하고 법정에서도 똑같이 얘기했는데 그 과정에서 홍준표 의원이 질문한 거는 크로스라는 게 반대로 얘기한 거예요. 변명을 하고 도망갈 수 있는 면죄부를 줬다라는 게 질문 자체가 홍준표 의원이 질문한 거는 무슨 의도에서 잘 착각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중앙지검장 때 문형표 장관을 불러다 놓고 박근혜 대통령이 시켰다라고 해라. 박근혜가 시켰다라고 하면 될 거를 왜 고집을 피우느냐. 이렇게 위증 교사를 한 거에 대해서 질문 자체가 틀렸다라는 거지. 그렇게 얘기하니까 윤석열은 어? 질문 자체가 수사 사 팀장 때라 그래야 되는데 중앙지검장 때라 그러니까 난 중앙지검장 때 문형표 장관을 수사한 적이 없는데, 그리고 중앙지검장이 신문하는 거 보셨습니까? 검사 출신이시면서 이렇게 면죄부를 주지 않았습니까? 중앙지검장 때는 이명박 다스에 대해서 사대강을 그냥 지가 막 탈탈 털어갖고 집어넣은 거고, 수사 사 팀장 때 특검 수사 사 팀장 때 문형표 장관을 불러, 불러다 놓고 회유가 아니라 위증 교사를 한 거죠. 박근혜가 했다라고 하면은 될 것을 왜 고집을 피우느냐. 근데도 원칙대로 문형표 장관이 시킨 게 아니다. 니들이 수사를 해보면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법정에서까지 하니까 그냥 야밤에 긴급 체포해갖고 구속을 시키지 않았습니까? 그 정도로 악랄한 인간이 윤석열이라고요. 그러니까 질문 자체가 면죄부를 주는 듯한 그런 빠져나갈 수 있는 군형을 주는 그 홍준표 의원의 질문이었고, 그 위증교사에 대해서도 대국민이 보는 대통령 토론에서도 윤석열은 또 거짓말 친 거죠. 또 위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 토론만 보면 홍준표가 질문하고 그렇게 또 당당하게 얘기를 하니까 거기서 끝. 아, 그래요? 넘어가니까 윤석열이를 또 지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서 수사 사 팀장 때라고 질문을 하고 마무리를 졌어야 국민들이 보고 아, 저 윤석열이 저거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켰는데 위증 교사까지 하네. 요래야 되는데 이 질문 자체가 이 크로스가 되다 보니까 엇갈린 거야. 예. 이건 뭐 말인지 막걸리인지. 그러면 또 중앙지검장 때 수사할 때도 그것도 오 앞전에 윤석열이가 얘기한 게 뭡니까? 윤석열의 논리라면 그것도 또 홍준표 의원이 질문한 건데 정치보복 수사하고 그게 뭐가 틀리냐 그랬더니 윤석열 지 입으로 얘기했잖아요. 드러난 걸, 드러난 사실, 범죄 사실을 갖고 수사하는 거는 정치보복 수사가 아니고 드러나지 않은 거를 저놈을 죽여야겠다 해가지고 탈탈 털어갖고 집어 정치보복 수사다. 이거는 윤석열이 지가 얘기한 거잖아요. 대통령 토론 때. 지 논리잖아. 근데 중앙지검장 때 윤석열이는 어떻게 했습니까? 문재인이가 노무현에 대해서 한마디 하니까 그냥 분노를 하고 도저히 저건 묵과할 수 없다. 대노를 하니까 윤석열이가 정치 보복 수사를 한 거죠. 다스는 노무현 때 이명박이 아니라는 게 벌써 다 끝났는데 그거를 또 사대강하고 막 탈탈 털어가지고 집어넣은 거 아닙니까? 그게 뭐 기사화된 것도 아니고 지가 탈탈 털은 거야. 추가 증거 자료도 없이 그냥 그냥 막 털어갖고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지가 말한 논리대로라고 해도 드러난 사실로, 범죄 사실로 갖다가 수사를 한 게 아니라 이명박을 탈탈 털어갖고 정치 보복 수사로 감옥에 집어넣은 거예요. 그렇게 질문했어야 되는데 너무 대국민들이 보는 데서 면죄부를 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말 모르셔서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이 선동에 넘어가서 유튜브라든지 각종 이 이해관계에 엮여있는 탄핵 주범들이라든지 넋빠진 인간들의 이 속아가지고 지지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내가 뭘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게 와가지고 저렇게 저렇게 떠들어대는 인간들 있잖아요. 저런 것들은요 싹 다 잡아, 저거 죽일 방법 없나요? 저거? 나라를 망쳐먹는데 일조하는 인간들인데 저 선동꾼들. 두 달만 참으면 되겠다. 음, 이재명이는 곧 집어넣을 것 같고요. 보니까. 예, 문재인의 지금 스탠스를 보니까 아마 이달 안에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예. 그러면 이제 그 다음 타자는 김동연을 띄우기 위해서는 이재명을 먼저 집어넣고 그런 다음에 김동연을 띄워야 되는데 김동연을 띄우기 위해서 상대 배우가 누구냐? 야권에 윤석열이지. 그게 이제 제가 한두 달 안에 그게 보일 거다. 지금은 뭐 약간의 컨벤션 효과가 있지만 그 컨벤션 효과가 지금 정상적인 컨벤션 효과가 예를 들어 한 달 간다. 그럼 이거는 일주일 가면은 예를 들면 그만큼 짧다라는 거예요. 이제 내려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 지금 움직이는 거 보니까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수순대로 가고 있고 굉장히 지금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아서 앞으로 한 달만 제가 욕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예. 보수 유튜버가 됐던 보수의 정치인이 됐던 간에 뭐가 이제 열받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오일팔에 이제 엎드려 긴 윤석열을 보고 등을 돌리는 듯한 이런 방송들을 찍고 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 사람들이 그걸 몰랐다고 생각 안 합니다. 윤석열이가 왜 기고 있고 저놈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불과 며칠 전까지 그렇게 선동을 하고 뛰었던 사람이 왜 갑자기 나는 며칠 전까지 몰랐어. 정치 평론하지 말아야죠. 나 같은 아무것도 아닌 학고방 유튜버도 몇 달 전부터 이놈은 안 된다. 이제 이재명이 이렇게 되고 윤석열이 그 다음 코스고 다 말씀을 드렸는데 윤석열에게 줄 섰잖아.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논평을 하지 말아야지. 그 사람들은 논평을 할 가치가 없죠. 그 사람은 직업이잖아. 그럼 여지까지 당신들은 테레비 패널에서 자기는 보수니까 어? 문재인의 손에서 제거가 돼서 테레비 다 잘리고 논평을 못해갖고 다 잘랐다고 얘기는 하지 말고, 그러면 유튜브에서 하면서라도 정상적인 진실을 얘기했어야지. 지금까지 며칠 전까지 윤석열을 빨아제껴놓고 이재와 갖고 뭐 윤석 이재명하고 문재인이 뭐 손을 잡았다 요렇게 코인팔이를 해놓고 지금 와갖고 나는 그래도 거짓말 안 하고 일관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이재명 같이 갈 수 없다. 이재명 무조건 구속이다. 그 다음 수준이 윤석열이다. 그냥 보시라니까 이제 그렇게 되고 있잖아. 그러면 그 정치 평론하는 사람들 다 때려쳐버려야지. 그 인간들은 놔둬봐야 또 테레비 기어나가면 정권 바뀌면 또 지 입맛에 맞게끔 거짓말 칠 거 아니야. 그냥 상식적으로 봐도 이거는 보수가 아닌 놈이 들어와서 김동연이 영 퍼센트짜리 지지율이 양 당대표를 만나고 다니고 발기인 대회 때 허경영보다도 지지율이 안 나오는 인간을 왜 그 새물결당인지 이준석하고 송영길이는 뭐 한다고 영 퍼센트짜리 지지자를 갖다가 김동연이 같은 인간이 도대체 뭔데 거가 갖고 무슨 당 대표가 여야가 갖고 그런 거 봐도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시고 납득이 되십니까? 아니 뭔 놈 오일팔은 님, 나 같은 사람도 어, 언제부터 얘기했는데 전 경선 끝나면 삼보 일배 할 놈이라고. 근데 뭐 또 언제부터 김대중 노무현 찬양을 언제부터 했는데 윤석열이가, 아, 저 윤석열이가 뭐 이제 와갖고 무슨 윤석열이 오일팔에 납작 기었다고 뭐 그거 갖다가 이탈하고 그래. 줄 서려고 하다가 먹을 게 없고 이제 좀 늦게 줄 서갖고 어? 그러니까 기어 나온 거지. 그리고 또 윤석열이 이제 안 된다라는 거를 이제 늦게 파악한 사람도 있어서 유튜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윤석열을 어, 등을 돌리는 유튜브 방송을 하는 거고요.